오늘 우리 뭐
뭘?
뭐, 왜 왔죠?
행사하나요?
바로 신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온바다 막무가내 퀴즈쇼를 준비했습니다.
어? 퀴즈? 퀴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온바다 에너자이저 첫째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바다의 비타민 둘째 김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바다의 귀요미 캐스터 남기현입니다.
구호도 좀 귀엽게 정해주시겠어요? <laughs>
아, 맞아.
귀여워야 하나요?
견이!
견이? 그게 뭐예요?
네. 기현이, 기현이, 견이. <laughs> 줄임말이에요.
그럼 저는 정이, 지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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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이에요. <laughs>
자, 첫 번째 문제 내겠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은 얼마 전 바다에서 일어나는 이 현상을 알리는 책자를 발간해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가 큰 곳에서 발생하는 신비로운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우즈! 이안류.
땡!
정의! 바다갈라짐?
딩동댕! <laughs> 해안 가까이에서 파도가 부서지면서 육지 쪽으로 밀려드는 바닷물이 좁은 공간으로 들어와 빠른 속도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것으로 일명 역파도라고 불리기도 하는 견이.
견이! 이안류.
딩동댕! <laughs> 국립해양조사원 지방소는 총 몇 개소일까요? 지방소 명칭도 함께 말씀해주세요.
견이? 삼면이 바다니까 동해, 서해, 남해. 세 군데.
딩동댕!
어? 진짜?
그럼 네 번째 문제 하겠습니다. 이것은 과거 바다를 항해하는 선원들이 나침반을 이용해 손수 그려온 것으로 우리나라는
우즈! 해도.
어, 맞아. 해도 와.
딩동댕! <laughs> 국립해양조사원에서 운영한 서비스로 조석, 조류, 수온 등 각종 해양 예측 및 관측 정보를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정의. 해양누리? 아니.
맞아요.
맞아?
잠깐만요. Full, full name 다시 해주세요.
아, full name?
Full name, 어.
견이 주워먹기, 해양 누리집.
땡!
해양누리 서비스.
땡! 해양을 다른 말로?
우즈! 바다누리.
딩동댕!
밀물과 썰물로 변하는 바다의 높이에 따라서 바닷물의 흐름은 급속하게 바뀌기도 합니다. 이것을 조류라고 하는데요. 일찍이 이순신 장군은 이 조류 현상을 이용해 작전을 펼쳤고 명량해전에서 대승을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유속이 빠른 이곳의 지명은 무엇일까요?
우즈, 성모수도.
땡! 견이 땡!
한산도.
힌트, 힌트.
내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줄 알고 힌트를 준 이거는 내가 <laughs> 정의
정의. 울들, 울들목.
다시 한번
울들목.
딩동댕!
맞아요?
이것은 고도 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지 궤도에서 해양 관측 및 세계 최초로 대기 환경 관측을 수행하는 정지 궤도 위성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발사된 이 위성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견이 해양탑 제체.
땡!
정의. 천리안 위성.
또 그 뒤에 더 있어요.
뒤에 또 있다고요?
네.
견이 주워먹기 천리안 위성 이비호.
딩동댕!
주워먹기 고맙습니다.
<laughs> 여덟 번째 문제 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총 세 개의 종합해양과학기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해양과학기지의 이름을 오 초 안에 말해주세요.
힌트.
제가 짧게 보여줄 테니까 한, 어, 정답을 보여줄 거예요.
짧게 보여준다고요? 아, 정답을 보여준다고요?
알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땡!
정의.
일, 이, 삼, 사, 오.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옹진 소청도 해양과학기지, 신안 가거초 해양과학기지.
오 초 넘었어요.
아, 뭐예요? <laughs>
아, 우즈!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신안 가거초 해양과학기지.
일, 이, 삼, 사, 오.
정의.
일, 이, 삼, 사, 오.
옹진 소청초 해양과학기지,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신안 가거초 해양과학기지. 아, 된 거야?
딩동댕! 기현 씨 삼 점, 지영 씨 삼 점, 민지 씨 이 점.
이점. 네.
국립해양조사원의 영문 약칭은?
견이 어? 코아.
견이? 네, 코아라고 하죠.
우즈, Korea, Hydrographic, Oceanographic, Agent. 우즈!
조용히 하세요.
<laughs> Korea, Hydrographic, Oceanographic, Agency.
딩동댕! 조사원은 총 일곱 개의 과와 실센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십 초 안에 일곱 개의 과를 모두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보세요.
견이 해양예보과, 해도측량과, 또 뭐가 있을까요?
견이. 해도 측량과 아닙니다.
해도과?
아닙니다.
수로측량과.
맞아요.
아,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가요?
힌트 이제 그냥 주실 수는 없, 줄 건 없고, <laughs> 줄 수는 없고요. <laughs> 게임을 해가지고
저도 가수만 알아요.
견이, 비티에스 다이나믹.
견이, 다이나믹?
정의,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laughs> 정의! 딩동댕!
아미, 아미! 어, 어떡해!
네.
주임님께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네, 민주 씨.
어, 네, 주임님 안녕하세요. 저 김지영 해양캐스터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지금 촬영 중인데 조사원 일곱 개 과를 다 말을 하면 된대요.
해양예보과, 해양관측과, 수로측량과, 해도수로과, 위성센터, 운영지원과, 아, 해양과학조사연구실.
딩동댕!
아, 디, 아, 저 맞췄어요! 아.
그러면은 지영 씨가
그 저 일 등?
축하합니다.
과연.
네, 됐어요. 먹고 개봉하지 마세요.
개봉하지 마요.
개봉하지 마시고 제가 또 추가로 하나 어, 했거든요.
아, 네.
해양 활동 시 해양 사고 방지를 위하여 웅덩이, 갯골, 이안류 지수 등의 위험 요소를 위치 기반으로 알려주는 앱 이름은?
견이!
견이.
안전해 앱.
딩동댕. <laughs> 민지 씨는 민지 씨는 자기 백 가져가는 걸로.
어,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같아. 현실성 있는 닭다리다.
아니, 너, 너무 현실성에서 좀 무서워, 좀 무서운데요?
국땡, 국땡 닭다리 모양이다.
감사합니다. 어, 맞네.
<laughs> 국땡 닭다리. 설렌다. 내 것도 아닌데.
공룡 모자?
아, 모자? 어.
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이거 약간 저 썰 쓰라고?
아, 이거 써야죠. 이거 쓰라고? 쓰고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벌칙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상품은 못 받았지만 그래도 사 대 사 대 삼이면은 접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빌려서 한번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셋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네, 약간 어, 함께 퀴즈도 풀어보면서 즐거웠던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이 영광을 주임님께 돌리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이렇게 공룡 모자까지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다음번에 또 이런 자리 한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신년맞이
온바다.
막무가내 퀴즈쇼! 와!
어머.